안녕하십니까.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.
명재법률 팀장입니다.
네, 이번 영상은 저희 의뢰인께서 소송을 한번 했습니다.
네.
근데 그 내 남편이랑 또 만나고 있더라는 거예요. 그래서 소송을 당하고 또 만나는 상간녀 가만두지 않을 거야 라는 제목으로 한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네. 네, 사연 읽겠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 변호사님. 저는 서울에 살고 있는 30대 여성입니다. 저는 결혼한 지 올해로 3년 된 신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 신혼이면 남들처럼 좋아야 하는데 제가 왜 이러고 있나 너무 괴롭습니다. 남편은 저와 만나기 전에 3년 정도 사귄 여성이 있었습니다. 결혼까지 준비했다고 하는데 그러다가 그 여자와 성격 차이로 헤어지고 얼마 안 돼서 저를 만났고 저희가 4개월 정도 만나다가 아이가 생겨 급하게 결혼하게 되었습니다. 저는 눈치채지 못했지만 남편은 그때까지 마음에서 그 여자를 정리하지 못했었나 봅니다. 작년 초에 제가 남편의 휴대폰을 우연히 봤다가 그 여자, 그 상간녀와 연락을 한 것을 발견했고 결혼 준비에서부터 이제껏 둘이 만나 바람을 폈습니다. 카톡 내용만 보면 서로 애달파 죽고 저만 못된 이기적인 사람이더군요. 정말 세상이 무너지는 것 같았습니다. 저는 그 두 사람의 대화 내용을 바탕으로 하나둘 증거들을 다행히 다 잡아냈고 상간녀 소송을 했습니다. 그렇게 작년에 2천만 원 판결까지 받았습니다. 당시에 두 사람은 절대 다시 안 만나겠다고 저에게 용서를 빌었습니다. 그렇게 다 끝난 줄 알았는데 이번 연말에 남편의 수상한 행동을 감지하고 몰래 미행을 했습니다. 혹시나 했는데 역시나 다시 만나고 있더군요. 그 상간녀 오피스텔로 같이 부둥켜 안고 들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. 남편 또한 저를 기망한 것에 너무 분하고 화가 나고 정말 미쳐버릴 것 같았습니다. 그 상간녀는 용서할 수 없을 만큼 가만두고 싶지 않습니다. 어떻게 저한테 뻔뻔하게 눈물을 보이면서 미안하다고 상처를 드려서 죄송하다고까지 했으면서 또다시 이런 짓을 저지를 수가 있나요? 사람인가 싶습니다. 제가 상간녀 소송을 다시 하고 싶은데 이번에는 더 많은 금액을 청구해버리고 싶네요. 남편과 당연히 이혼도 생각하고 있습니다. 다만 남편 모르게 먼저 상간자 소송부터 하고 싶네요.
라고 문의 주셨습니다.
네, 사실 이 전 소송은 저희한테 맡기지 않으셨던 분인데요.
네.
이번에 이제 두 번째 소송을 저희한테 맡기고 싶다라고 사연을 주신 분인 것 같아요.
네네네.
네. 근데 당연히 상간자 소송 다시 할 수 있죠. 그리고 금액도 지난번보다 더 높게 청구할 수가 있습니다.
네네. 네.
예전에 저희가 이런 걸 한번 했었는데 그냥 바로 돈 주고 나서 얼마 안 있어서 또 만나는 거를 이제 발견해가지고 냈더니만 웃긴 게 재판부가 700만 원 인정하더라고요. 한 일주일, 2주 정도 되는 기간에 그냥 만나는 사실 그 사진만 찍어서 냈더니만, 그래가지고 이게 뭐냐, 더 많이 나와야 되는 거 아니냐라고 그때 조금 의아했던 기억이 있습니다.
음. 네네. 음. 음.
근데 지금 이거는 두 사람 절대 만나지 않는다라고 했었고, 그리고 이제 딱 봤더니만 상간녀 오피스텔에 부동코 안고 들어가는 모습을 봤다.
음.
그리고 나오는 것도 좀 찍고, 그리고 사실 좀 더 모아도 돼요.
음. 네.
한두 달 정도 더 모은 다음에 분명히 이제 또 할 거거든요.
네. 꼬리가 길면 잡히죠.
그렇죠.
네.
계속해서 이제 또 가고 일부러 모르는 척 하면서 살짝살짝 얘기를 좀 해보면은 분명히 이제 흔적이 남습니다.
네. 네네.
그걸 다 모아가지고 한번 한 넉넉히 한 5개월? 5개월 정도 모은 다음에 소송을 다시 제기를 하면은 제 생각에는 아마 지난번 받은 2천만 원보다 더 많은 판결 금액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.
네. 네. 네네.
네, 그래서 이제 예전에 좀 그 상간녀가 그거 거짓말을 했죠.
네네.
인정하고 감액을 구하고 반성하는 눈물을 보였기 때문에 좀 감액이 된 것 같은데 지금은 더 나쁜 그 행위로 좀 판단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.
네. 네. 네네.
그리고 남편에게도 이제 금액을 청구할 수 있냐고 물어보셨는데 당연히 할 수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이혼 소송을 제기하지 않고도 민사상 불법 행위를 충분히 남편에게도 청구할 수가 있으니까 뭐 같이 엮어가지고 청구해도 됩니다.
음. 네. 네.
그러면 남편이랑 피고랑 공동하여 원고에게 얼마를 지급하라는 판결이 나옵니다.
음.
굳이 이혼을 안 하더라도 할 수 있다는 거 꼭 강조해드리고 싶고, 그 결혼 전부터 일단은 본인을 속이고 이렇게 외도를 저지른 것 같아요, 남편이.
음. 네. 네.
그리고 그게 이제 뭐 갑자기 우리 의뢰인이랑은 뭐 4개월 만에 그 아기가 생겨가지고 이제 뭐 바로 결혼을 했다라고 하니까 제 생각에는 지금 3년, 신혼 3년인데도 꾸준히 만났을 겁니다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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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이런 경우가 그 심심찮게 발견이 돼요.
네. 그쵸.
그 뭐 아이가 없이 그 결혼식 한 한 달 뒤에 발견하신 분도 계셨어요.
네.
그 이유는 봤더니만 그 한 5년 정도 만나던 여자친구였는데 갑자기 뭐 부모님이 아프셔가지고 선을 봐가지고 빨리 결혼을 했다 이거더라고요.
음.
보니까 결혼을 했는데 결혼식장 들어가기 전날까지 5년 동안 만난 여자친구랑 같은 방에 있었어요.
음. 음.
그러다 그 다음날 같이 그 선반 여자랑 결혼식장에 들어갔는데 알고 봤더니만 결혼식장에서 한 달 정도 뒤에 이제 안 거예요.
음. 음.
다행히 혼인신고를 안 했기 때문에 사실은 뭐 위자료 청구를 했던 건데, 아무튼 이 남편분은 결혼 초기부터 지금까지 아마 그 전 여자친구를 생각하고 있었을 수도 있어요.
음. 음. 쭉. 네. 그쵸.
네, 이런 경우가 진짜 생각해보니까 굉장히 많네요.
은근히 많아요. 네.
네.
굉장히 많죠. 꽤 많습니다.
와, 맞아요, 맞아요. 진짜 많았어요.
의뢰인 중에서 생각해보면.
네, 진짜 많았고 애기 낳고 조리원에 있는데 바람 핀 것도 있었어요.
네. 음. 네.
와, 생각해보니까 진짜 네, 끔찍하네요.
그러니까 옛 애인을 잘 정리를 하고 결혼을 <laughs> 하셔야 됩니다.
네. <laughs> 맞아요. 그 확실히 정리를 했는지 확인을 해봐야 되고, 네, 이거는 너무 안타깝네요.
<laughs> 확실히 끊고. 네, 그쵸. <clears throat> 애매하네요, 이거는.
네. 그리고 뭐 올해로 결혼한 지 3년 된 신혼이라고 하는데, 이런 남편이랑 오래 살면 안 됩니다. 네, 이게 이혼하셔야 될 것 같고요.
네, 아유. 네.
이거는 그 진짜 네, 우리나라 커플들 다 이혼시킬 거라는 그런 어떤 분의 말씀이 있으셨는데, 이거는 이혼을 해야 돼요.
어떻게 삽니까?
왜냐하면 이게 계속 상처가 아픔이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 이분도 그럴 가능성이 굉장히 크거든요.
네.
그래서 이번에는 그냥 뭐 이혼 소송도 같이 진행을 하시고 상간녀 소송도 같이 피고 일어 넣어가지고 하시는 게 어떨까 싶어요.
음. 네.
그러면은 위자료 액수가 굉장히 높아질 거고, 그리고 재산 분할도 뭐 3년밖에 안 됐지만 그래도 기여도 인정받을 가능성도 굉장히 높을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음. 네.
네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네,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여러분들의 가정에서는 이혼이 없다 <laughs> 라고 제가 좀 주문을 외워드리면서 혹시 있으면은 저에게 찾아오시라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.
네네. 네. 네. 네.
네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
네네. 네.
지금까지 소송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.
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